복시의 원인이 여러 가지인데 그 가운데서 마비성으로 인한 경우, 마비성으로 인한 경우는 차가운 것을 피해야 됩니다. 과로를 피해야 됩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게 복시가 와서 그 원인이 마비로 인한 거다. 동안신경마비, 마비성 사시, 삼 번, 사 번, 육 번 뇌신경마비, 마비자가 들어가는 것은 해독 기능을 충분히 시켜주기 위해서 잠을 잘 자야 됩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평상시보다 잠을 더 많이 자야 되는데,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따뜻해야 되고 어두워야 되고 소리가 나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 잠자기 전에 조명등 켜놓는다든가 음악을 듣는다든가 잠 안 온다고 또 핸드폰 본다든가, 그렇게 되면 잠자는 동안에 청소하고 해독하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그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은 치료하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낮에 병든 것을 밤에 치료하는 겁니다. 그래서 밤이 없다면 치료 과정이 없는 겁니다. 잠이 없다면 치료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낮의 병을 밤에 치료한다. 그래서 밤에 잠자는 것은 보약이고 치료약이고 내 몸을 빨리 낫게 하는 겁니다. 특히 어린아이일수록 잠의 소중함은 대단한 겁니다. 어린아이들은 잠을 잘 때 자는 것만큼 성장해 있습니다. 자는 것만큼 근육과 신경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시력이 나쁜 어린아이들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 일찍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한 열한 시 이전엔 자서 어, 충분히 잠을 자는 것이 근육과 신경 또 시력 발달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